와! <laughs> 와! 안녕하세요. 김종갑의 재테크 꽉 잡아줘. 김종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야, 오늘은 아주 만난 거다. 자, 너도 줄게. 알았어? 위아래, 위아래. 우리는 수많은 고민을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든 일이든 이건 아닌데 하는 회의감이 계속해서 든다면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물론 당장은 힘들지 몰라도 길게 봤을 때 도움이 되는 경우를 저는 종종 봅니다. 물론 이것은 부동산에도 해당됩니다. 오늘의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질문! 오스봇! 오, 내가 너의 생각을 읽었어. 일산 강선마을 40평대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데 서울 30평대로 옮기려고 합니다. 10에서 13억대 서울 마포구 은평구로 가는 것이 좋을까요? 장기적으로는 일산을 매도하고 서울로 옮겨가는 것이 맞습니다. 첫째, 일산 강선마을 40평대를 매도해야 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고양시 주엽동 문촌마을과 강선마을은 전통적으로 부촌이죠. 부촌. 하지만 중대형 평형이 2007년 최고치를 찍고 가격이 폭락한 후에 상당 부분 회복은 하였지만 추가 상승 여력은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일기 신도시에서 강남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면서 서울에서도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미래 기대치는 높다고 할 수가 없어요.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지금. 둘째, 매도를 하고 매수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막 어쩔 줄 몰라요. 막 정신없어요. 정신없습니다. 자, 곧바로 갈아타기 하는 것이 순리에 맞습니다. 특별하게 저평가되었거나 상승 기대치가 높은 아파트는 없다고 봐야 돼요. 이 시점에서는. 종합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아파트를 고르자면 상암동 월드컵 시리즈 9단지, 월드컵 시리즈 9단지, 그 다음에 은평구 진관동 뉴타운 상림 1단지에서 9단지까지 약 30평대 한 7억에서 8억 안에 이런 아파트 무난합니다. 자, 자료를 한번 볼까요? 상암동과 진관동 30평대 시세와 지도가 나왔네.
또한 수색 증산뉴타운 입주 아파트와 녹번 일대 입주 아파트도 간접 GTX 후광 눈여겨볼만 합니다. 자본금 여력이 있다면 흑석뉴타운 앞에 있는 흑석동 명수대 현대와 한강현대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밑줄 쫙! 첫째, 지금 시점에서 고양시 대형 평형을 매도하는 것, 이것은 무난합니다. 둘째, 서울 마포구와 은평구에서 거품값이 상대적으로 적은 상암 월드컵 시리즈와 은평뉴타운 시리즈 이쪽으로 갈아타도 괜찮다고 판단합니다. 오늘 배우신 부동산 지식으로 신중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내 친구가 왔구나. 안녕. 자, 너도 반갑지? 여기 봐. 옳지.
나 김종갑은 이번 주에도 최선을 다해 많은 분들에게 며느리한테도 말 못할 다이아몬드 같은 부동산 지식을 전달했다. 잘했으면 yes, 못했으면 no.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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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와! 자, 좋았느냐? 수고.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